자, 요즘 부동산 시장을 한마디로 정리하자면 보합 관망이에요.
그렇죠.
네, 가격도 그렇고.
네.
근데 이거를 확 바꿀 모멘텀이 내년 총선 대비 나올 것으로 보여져요.
총선 전에 추가적인 부동산 대책이 나온다고 하는데 대책이 아니고 어떤,
호재, 그러니까 서울, 부천, 인천, 대전, 부산에서 엄청나게 바뀔 이 호재가 지금 터질 겁니다. 이게 어제 뉴스에 나왔거든요. 철도 지하화 특별법이 정부하고 서울시가 거의 협의가 끝나서 법 제정을 이제 눈앞에 두고 있다라는 기사가 나왔습니다. 이게 이제 내년 4월 총선에 가장 큰 핫 이슈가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네. 그러니까 이게 철도 지하화 얘기는 지난 정부에서도 나왔었고 서울시 도시기본계획 2030에서도 나왔고 지금도 나오고 있는데 이거 오래된 얘기잖아요.
네.
그럼 이렇게 오랫동안 논의를 해왔다라면 그냥 하면 되지 이렇게 특별법이 필요한가라고 우리 시청자분들이 생각하지 않을까. 그래서 제가 대신 질문을 해봅니다.
알고는 계시는데.
아, 물론이죠.
네.
<laughs>
자, 이 특별법이 안 나왔을 때는 하고 싶어도 못한 거예요.
왜 못하죠?
왜냐면 이게 수많은 법이 서로 엮여 있는 거야.
네.
당연히 이제 철도에 관련된 법, 그 다음 철도법, 그 다음에 이게 도시재생이니까 도시재생법.
그렇죠. 네. 네.
거기에다가 빈 땅을 개발하는 거는 도시개발법이거든요. 50% 이상 빈 땅이니까.
네.
그럼 도시개발법. 이거 말고도 수많은 법들이 엮여 있다 보니까 그걸 다 만족시키는 개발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개별적으로 지나가면 그 낱개의 개발들을 다 통과해야 되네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여기 이제 이 특별법이 통과가 되면은 지자체장이 인가를 하게 되면은 그 통과된 걸로 의제를 해요.
네. 모두 다 통과된 거.
예, 그럼 순식간에 이제 끝나버리는 거죠.
아, 그러네.
그러다 보니까 이게 이제 가능한 거죠.
우리 시청자분들이 궁금하는 게 지하화 되면은 이게 얼마나 가치가 높아질까? 사실 상상이 잘 안 가잖아요. 이게 아, 좋아요. 지하화 되는 건 알겠어. 그러면 그게 뭐가 어떻게 되는데? 이게 궁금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홍대, 연남동이 이제 지하로 묻히면서 예전에 경의선, 그 철로가 있을 때는 이 주변이 혐오시설이기 때문에 주변 집값이 굉장히 쌌단 말이에요.
예. 그렇죠.
근데 요게 이제 지하로 묻히고 선형공원이 생겼잖아요. 그리고 젊은 애들이 모이면서 평당 1,000만 원도 땅값이 평당 7,001억으로 뛰었어요.
연트럴파크.
그러니까 7배에서 10배가 뛰었는데 심지어 이게 지금 이 철도 지하로 개발하겠다고 하는 자리들이 전부 다 최중심지예요.
네. 네.
그러니까 서울로 치면 서울역에서 용산역 또는 노량진, 뭐 영등포, 그 다음에 인천, 부천도 중심지, 그 다음에 대전, 부산도 마찬가지.
네. 네. 네.
그러니까 최고 좋은 자리들이 새로운 땅이 생기고 거기에 랜드마크 상업화가 되기 때문에 이 주변의 혐오시설이 랜드마크가 되면서 주변이 어떻게 바뀔까요? 빨리 되는 건 아니지만 그 파급 효과가 엄청날 거라는.
이게 철도 지하화가 얘기 나오면 대부분 다 서울에서 이루어지는 일이다라고 이제 생각하고 계신 시청자분도 굉장히 많았거든요. 근데 이게 6대 광역시라든지 지방의 주요 도시들의 중심지를 이 지하화되는 게 모두 다 영향을 받는다면 이게 어디 서울에 국한된 호재가 아니라 전국구의 어떤 호재로서 부상이 되면서 부동산 시장을 한번 크게 요동칠 수 있는 중요한 호재라고 할 수 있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 궁금한 거는 당연히 이제 이게 법 통과 제정이잖아요. 그럼 지금 현재 이 국회 상황이라든지 여야의 대치 상황을 고려했을 때 우리 시청자분들이 야, 이거 법 제정 필요한 거 되게 많은데 하나도 통과 안 되고 있는데 이 특별법이라고 해서 뭐가 특별해서 이렇게 통과시켜주겠냐라고 의문점을 갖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뭐 지금 뭐 취득세, 뭐 보유세, 그다음에 양도세, 그다음에 뭐 재건축 초과 환수 뭐 전부 다 통과가 안 돼가지고 하나도 안 되고 있잖아요.
하나도.
근데 이제 요건 좀 달라요. 대통령 공약 사항이에요. 그러니까 일단 정부의 의견 확실하죠.
그렇죠.
오세훈 서울시장도 공약이에요. 이것도 확실하죠.
네네.
서울시도.
네.
그다음에 각 지자체장들도 이걸 하겠다고 적극적으로 달려들고 있고, 거기에다 이제 또 국토부에서도 또 원희룡 장관이 계속 하겠다고 했어요.
네. 네네.
그러니까 일단 여당 쪽 끝났죠.
그러네.
그다음에 이것도 특별법을 발의를 했는데 정부하고 서울시가 합의하기 전에 각 지역구에서 먼저 이걸 발의한 사람이 야당이에요.
아, 법안을 야당 의원이 아.
예, 예. 그래서 뭐 허종식 의원, 인천 동구, 그 다음에 김경협 의원, 경기 부천, 이분들이 발의를 했기 때문에 또 각 대전이나 부산 쪽에 야당 의원들도 굉장히 적극적이란 말이에요.
네네. 부천. 네네.
각 지역별로. 그렇기 때문에 법 통과는 이미 끝났다고 보는 거죠.
서울의 25개 자치구 중에서 지상철도가 지나가는 구간 중에서 야당 의원들이 현역 국회의원으로 있는 구가 훨씬 더 많더라고요.
음, 음.
그걸 고려한다면 이 국회 통과가 지금 다른 법안들처럼 지연되거나 그렇진 않고 신속하게 통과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네 번째 질문은요. 우리 시청자분들이 궁금해하는 게, 자, 이거 앞서서 총선 전에 이런 것들이 호재가 발표되면 시장을 요동치게 한다, 이렇게 얘기하셨잖아요. 그럼 이게 총선과 무슨 관계가 있을까요?
아, 이게 특별법 통과된 후에 이 지상 공간이 나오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 지상 공간을 각 도심을 관통하는데 이게 뭐 예를 들어서 뭐 서울, 그다음에 인천, 부천, 뭐 대전, 부산도 마찬가지고. 근데 이 지상 공간을 랜드마크 상업화를 하기 위해서 법을 통과가 돼야지 그 위를 개발할 수 있잖아요.
그렇죠.
통과가 되고 나면 이거 개발할 만한 개발 호재들을 본인들이 엄청나게 발표할 거라는 거죠.
아, 지상 공간에 대한 개발을.
그러면 그렇죠. 그러면 각 주민들이 듣고서 거기에 대해 호응을 누가 할까?
네네.
반대쪽에서도 하겠지만은 현역 의원들이 얘기하는 게 훨씬 더 힘이 실릴 거 아니에요.
네네.
그러니까 이제 그런 부분들 하고 싶은 거죠. 요게 이제 이슈가 되면서 각종 개발 이슈가 이제 터져 나올 거라는 거죠.
아, 그러면은 지상 공간에 대한 공약이 표심을 좌지우지할 수 있다.
음, 음, 음.
이렇게 보면 되겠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빨리 할 수밖에 없고 빨리 되고 난 다음에는 이게 굉장히 큰 모멘텀으로 이제 작동할 거라는 거죠.
마지막으로 우리 시청자분들이 이런 게 궁금할 것 같아요. 일단은 지하화되면 어떻게 됐는지, 지하화가 뭐 그냥 땅 파서 푹 묻어버리는 게 되는 게 아니잖아요.
음.
주변 지역이 어떻게 좋아지고 얼마나 좋아지는지, 또 한 가지는 어디가 가장 좋아질까? 이거 궁금하지 않을까요?
네. 그 부분은 이게 사실은 저희가 수요일 날 그 라이브 광고입니다.
제가 그 라이브 때 본방 때 여러분들한테 이거를 더 자세하게 그림을 가지고 쉽게 여러분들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특히 어디가 어떻게 좋아지고 제일 좋아지는지 이게 여러분들 제일 중요하잖아요.
그렇죠.
그 부분을 갖다가 우리 권꼰대님하고 제가 라이브 때 해드릴 거니까 이번 주 수요일, 자, 내일 모레입니다. 수요일 여러분들 꼭 본방사수 해주시고, 그 다음에 저희가 본방사수 못 하셔서 저희가 방송을 내서 못 보시는 분들은 저희가 금요일 토요일에 또 세미나 할 때 이거에 대한 영향권에 대한 얘기를 자세하게 해드리고 물건까지 소개해드리니까 세미나 오셔가지고 또 들어주셔도 좋습니다.
네.
네, 내년 총선 대비 여러분들이 미리 준비를 할 수 있으니까 아주 유익한 시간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네. 수요일과 금토요일에 봬요.
네.